스포츠 뉴스입니다. 우리 축구를 이끌었던 클린스만 감독, 해임되고 나서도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선임되기 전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에게 농담으로 우리 감독직을 제안했는데 진짜 감독이 됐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홍지용 기자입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은 1년 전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할 때 정해진 절차를 따랐다고 밝혔습니다.
벤투 감독 선임 때와 같이 똑같은 프로세스로 진행했고.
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회가 감독 후보군을 추리고 검증 과정을 거쳐 2명의 최종 후보를 올려 축구협회장이 1명을 최종 결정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독일의 시사주간지 슈피겔이 전한 클린스만 감독의 주장은 좀 다릅니다. 우리 축구 감독으로 선택받은 건 우연에서 시작됐다고 털어놨습니다. 2022년 12월 카타르 월드컵 때 경기장 VIP 구역에서 만난 정몽규 회장에게 감독을 찾고 있는지 농담 삼아 말을 건넸는데 정 회장이 화석처럼 굳어지며 진심인지 다시 물어왔다는 겁니다. 클린스만은 다음날 정 회장을 다시 만나 커피를 마셨고 몇 주 뒤에는 정 회장의 전화를 받았다고 회고했습니다. 사실이라면 두 사람의 개인적인 친분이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클린스만 감독은 이 인터뷰에서 정 회장과 돈독한 사이였다고 과시했습니다. 한국에서 정몽규 회장의 사무실과 5분 거리에 있는 호텔에 머무르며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직접 만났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지난주 전력강화위원회에 화상으로 참석해 이런 자문기구가 있는 줄 몰랐다고 털어놨는데 결국 주요 의사결정을 시스템보다 회장과 직접 연락해서 해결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감독 인선 과정에 대한 논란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해당 보도에 대해서 대한축구협회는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JTBC 홍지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한민용입니다. 오늘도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뉴스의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